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루를 살아갈 은혜와 능력을 구하시는 성도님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본문은 다니엘서 4장 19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4장 1절부터 18절까지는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꿈을 꾸었는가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요. 이제 오늘 본문은 그 꿈을 다니엘이 해석하는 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2장에서 이미 보았듯이 느부갓네살 왕은 그가 왕이 된 지 2년째 되던 해에 꿈을 꾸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처럼 다니엘이 해석을 해 주었었죠. 그 해석의 첫 말씀이 무엇이었냐면 2장 37절인데요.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과 능력을 왕에게 주셨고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의 많은 왕들 중에 왕이라는 것입니까? 아니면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받았다는 것입니까? 다니엘이 하는 꿈 해석의 이 첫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셨다. 이것이 또한 꿈 해석 전체 내용의 주제이기도 하죠. 여러분, 이 해석을 듣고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고백을 했냐면요. 2장 47절인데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라고 했습니다. 이 고백만 본다면 얼마나 멋진 믿음의 고백처럼 보입니까? 세상에 하나님보다 뛰어난 신은 없고 이 땅 모든 왕들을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고백 아닙니까? 그런데 3장을 시작하는 첫머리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다. 말과 행동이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그의 고백대로 하나님보다 뛰어난 신이 없다면 사실 다른 신은 필요 없는 것이죠. 그런데 왜 다른 신을 만든 겁니까? 핵심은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아닌 데 있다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고백이 정말 멋진 믿음의 고백처럼 보여지기는 했지만 그 고백의 시작에서 그는 하나님을 너희 하나님이라고 칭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신이라고 할지라도 내 하나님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우상을 단지 만들기만 했습니까? 아니죠. 백성들로 하여금 그 우상을 섬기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우상을 섬기는 것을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고 살아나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고 느부갓네살 왕도 이를 보았습니다.
자신이 꾼 꿈의 해석대로 이루어지고 세상 이치로는 설명이 안 되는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보았다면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믿음이 생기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보여지는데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세상 가운데 뛰어나게 하시고 영광과 권세를 누리게 하신 사실을 잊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러한 사실을 깨닫게 하시려고 다시 한번 꿈을 꾸게 하셨습니다. 그 꿈을 꾸던 때의 느부갓네살의 상황을 4장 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정말 꿈의 해석대로 이룰 만큼 이루어서 이제는 가장 평안하다고 느낄 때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평안하다 생각할 때에는 하나님을 잘 찾지 않습니다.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닥치면 오히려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고 찾지 않습니까? 그래서 진짜 영적인 위기는 삶의 고난이 찾아왔을 때 아니면 예기치 않은 문제가 발생해서 고통을 당하게 될 때 영적 위기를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는 삶의 자리에서 영적 위기를 겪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신명기 8장 12절부터 14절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뭔가 술술 잘 풀리는 것 같고 자신의 힘으로 된 것처럼 착각에 빠지게 되면 교만한 마음을 갖게 되고 마땅히 돌려드려야 할 하나님의 영광을 자신이 가로채게 되는 것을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느부갓네살에게 하나님은 꿈으로 경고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꿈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땅 중앙에 한 나무가 서 있는데 높이가 엄청 높아서 하늘에 닿았고 많은 새들이 나무에 와서 깃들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나무의 열매를 많은 사람들과 짐승들이 먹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거룩한 자가 와서는 나무를 베어버리고 그 나무에 깃들었던 새와 짐승들을 쫓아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이 변해서 짐승의 마음이 되어 7대를 지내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들은 다니엘이 이 꿈이 느부갓네살 왕 자신에 대한 내용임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해석을 쉽게 말하지 못합니다. 19절을 보면 한동안 다니엘이 놀라서 번민했다고 나옵니다. 꿈에 대한 내용 자체가 느부갓네살 왕 개인에게 닥칠 고난과 시련에 대한 내용이었기 때문에, 이야기였기 때문에 이러한 고통을 받아들여야 할 느부갓네살 왕이 안타까웠던 것입니다.
사실 다니엘의 입장에서 보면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의 나라를 멸망시키고 자신을 포로로 끌고 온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현재 자신의 권위자에게 예를 갖추고 배려와 충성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꿈의 내용이 느부갓네살 왕을 미워하는 대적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고 말함으로 꿈 해석을 시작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들에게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게 될 것인데 소처럼 풀을 먹고 이슬에 젖는 생활을 7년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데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으시다는 것을 25절에 말씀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게 하시겠다라는 것이죠. 7년이라는 고통과 고난의 시간들을 보내게 되면 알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7년이라는 숫자적 기간에 주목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실 징계가 반드시 있을 것이라는 의미에서 7년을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주의 말씀을 들었었죠. 그는 다니엘 세 친구들이 풀무불에서 살아나오는 놀라운 기적의 현장을 보았었습니다. 또한 꿈의 해석대로 평강을 누리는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이처럼 귀로도 듣고 눈으로도 보고 삶을 통해 경험을 해도 깨닫지 못할 때가 있는 것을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보니까 내가 깨닫게 될 때가 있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실 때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물론 내가 스스로 깨닫게 되는 것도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듣기도 하고 보기도 하고 경험을 해도 깨닫지 못할 때에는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그렇게 깨닫게 하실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면 징계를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징계가 왔을 때 그 징계 때문에 물론 고통스럽고 힘들기도 하지만 그것으로 인하여 불평과 원망만 할 것이 아니라 징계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인가 구해야 하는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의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구나를 진짜 깨닫게 되면 그는 다시 회복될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징계도 은혜입니다. 만약 우리가 징계를 통해서 멸망해버리고 만다면 징계는 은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느부갓네살 왕에게 보여주실 때 나무 전체를 뽑아버린 것이 아니라 그루터기를 남겨주심을 통하여서 다시 싹을 틔우고 자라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여지와 기회를 남겨주셨기에 징계도 은혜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라는 분명한 사실을 망각한 채 살아간다면 우리도 느부갓네살처럼 이를 깨닫게 하실 하나님의 징계를 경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누가 나의 왕인가? 누가 나의 삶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가? 이렇게 묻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싸우는 영적 전쟁에 있어서 실체는 결국 누가 진짜 왕인가에 대한 질문에 삶의 모습으로 대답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느부갓네살 왕도 그럴싸한 입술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에 맞는 삶의 모습은 없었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합니다. 나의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시는 방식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내 생각에 그것을 부당하기에 스스로의 방법을 강구할 것인가 결정해야 합니다. 말은 그럴싸하면서 정작 삶으로 드러나고 나타나는 우리의 모습이 육신적이고 정욕적이고 세상적인 것들 뿐이라면 지금 누가 왕인가를 점검해야 하는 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셨기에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에 지금 우리의 인생이 지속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의 달을 보내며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10개월 가까이 계속되는 이러한 현실 속에서 어떠한 감사를 드릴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에게 감사할 것이 없다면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리심의 관점에서 인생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조금은 부족할 수 있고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고 조금은 연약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되어주셔서 여전히 우리를 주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는 그 은혜 때문에 우리는 감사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주님 손에 붙들려 있습니다. 주님의 다스림 아래서 겸손히 주어진 하루하루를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